자료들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빨간색 제가 경계를 표시를 해놨는데요. 요 매물, 오늘 매물 여기 주택과 여기 토지 전입니다. 300평이 넘어가는 전 이렇게 포함을 합니다. 자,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자, 보시는 이곳입니다. 오늘 매물 주택 이렇게 보고 계시고요. 뒤편은 주택들이 쭉 들어와 있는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는 뭐 워낙 넓은 데다가 다양한 작물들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농지원부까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위로 뒤편 상공에서 본 컷입니다. 오늘 매물 여기 본체가 여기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넓은 전을 보고 계십니다. 도로는요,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주차를 하시게 됩니다. 이쪽 여기는 뭐 우리만 사용을 하는 곳이니까요. 자, 다음 컷. 네, 바로 앞쪽에서 주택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현관이 되겠고요. 이쪽에는 지금 화강암으로 된 대리석으로 된 계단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은 만일에 잔디밭을 원하시면 이거 그냥 드러내시고 잔디밭으로 만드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 조그마한 닭장이 또 따로 있어요. 자, 그리고 장독대도 있고 이쪽으로 쭉 내려가시면 텃밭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컷. 오늘 매물 바로 옆에서 보고 계신데요. 자, 내부에 벽난로가 있습니다. 이 벽난로에 사용하는 장작을 이렇게 쌓아 두셨는데 이쪽 뒤편까지도 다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선택하시기 나름이에요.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매수 후에 한번 여러 가지로 방안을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바로 앞에서 다시 한번 더 보고 계십니다. 앞에 위에는 렉산으로 처리를 쭉 해놨고요. 위에는 슬라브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리모델링 하시기는 아주 수월합니다. 자, 다음. 네, 위에서 본 상공에서 본 경계 짚어드릴 텐데요. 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정남향. 막힘없는 전망과 햇살 좋고요. 자, 이 뒤편에도 여기 이 공간도 텃밭으로 또 꾸며놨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활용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 여러 가지 작물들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도 또 텃밭이 또 있는데 이쪽은 그냥 화단으로 꾸며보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이쪽은 그냥 화단으로 꾸며보세요.
자, 오늘 매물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항공 영상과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매물 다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매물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바로 앞에 여기 있습니다. 예, 바로 앞에 여기에요. 자, 오늘 매물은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일단 바로 앞에 약 300여 평에 이르는 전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 큰 이 텃밭도 아니에요. 거의 농사 수준입니다. 뭐 여러 가지 작물들이 많은데요. 깻잎도 있고요. 그 다음 뭐 고추 이런 것도 쭉 있습니다. 이것 말고도 지금 텃밭으로 사용하시는 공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이 정도만 하셔도 뭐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자, 그리고 또 우리 매물은 오늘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아주 튼튼한 구조니까요. 매수하셔서 여러분들 리모델링 편하게 하시고 들어오셔도 되겠습니다. 자, 여기 도로 들어가는 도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차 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는 뭐 여러 대 하실 수 있어요. 쭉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또 여기도 보시면 지금 이제 무를 심어 두셨는데, 여기도 이제 원래는 이제 화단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화단 관리하시기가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조금 힘드셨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텃밭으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여러분들도 뭐 오셔서 화단으로 만드시는 거 충분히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텃밭이 너무, 그죠? 이 밭이 너무 넓은데 굳이 여기까지 할 필요 있겠습니까? 여기는 화단으로 아주 이쁘게 한번 꾸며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볼까요? 자, 본체는 제가 좀 이따 안내해 드리고, 자, 이쪽 살짝 돌아보고 계십니다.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오늘 매물 수도가 여기 있습니다. 야외 수도가 있는데요. 오늘 우리 매물은 광역 상수도를 이용합니다. 광역 상수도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이쪽도요. 오늘 우리 매물입니다.
매실도 있고 뭐 없는 게 없습니다. 딸기, 뒤에는 뭐 구지뽕도 있고 블루베리 뭐 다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고추도 있고 이쪽 뭐 공간이 너무 많습니다. 작물을 키울 수 있는. 이게 이걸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요. 예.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거 뭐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장작이 있습니다. 장작이 쭉 있는데 안쪽에 우리 벽난로가 있기 때문에 장작을 뭐 몇 년치를 사용을 해도 될 만큼 갖다 놓으셨더라고요. 자, 외관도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뒤편도 또 보시죠. 여기도 지금 여러 가지 작물들 중에 깻잎도 쭉 심어 놓으셨고요. 옆에는 고구마도 있습니다. 자, 뒤편도 여유가 있으니까 이쪽도 충분히 여러분들 검토하시고요. 여기 뒤편 있죠? 뒤편에 언덕 쪽에도 우리 겁니다. 뒤편에 꽃나무가 있는 곳은 우리 게 아니에요. 맨드라미하고 있는 쪽은 아니고 그 아래쪽에 지금 여러 가지 심어 놓으신 곳, 딸기하고 있는 그곳이 우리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쪽에 장작이 또 있습니다. 장작 이쪽 오른쪽 왼쪽에 장작을 다 또 넣어 두셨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이제 고구마 밭입니다. 이렇게 넓은데, 그죠? 자, 살짝 한번 돌아볼까요? 보시죠. 와, 뭐 진짜 농사 지으시는 재미가 있으시겠습니다. 여기 오시면. 자, 이쪽에 또 창고 있고요. 자, 여기도 이제 우리 그 닭이 있습니다. 여기 닭을 몇 마리 키우고 계신데 이쪽은 어린 친구들이 있고요. 이쪽은 또 엄마들이 있습니다. 약 한 20마리 정도 된다고 하시니까 요거 그냥 취미니까요. 여러분들도 오셔서 한번 검토를 해보세요. 자, 앞으로 돌아 나왔습니다. 여기 소나무도 있고 가지 테이블도 있고요. 자, 여기 테이블에 앉으면 멀리까지 전망이 쭉 나오는데, 몇 가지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저기 앞에 한 600m 멀리 떨어진 곳에 철탑이 있습니다. 송전탑이 있는데 뭐 거리가 충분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앞에 또 교회도 있으니까 교회 또 다니실 분들은 여기 오셔서 또 다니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햇살은 하루 종일 들어오는 곳입니다. 왼쪽부터 해서 오른쪽 끝까지 해는 하루 종일 들어온다는 거 그거 말씀 좀 드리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다육이도 쭉 있습니다. 다육이 진짜 많네요. 그리고 이쪽도 이전에는 여기 이제 역시 화단이었다고 하는데 텃밭으로 그냥 갈아엎으셨다고 합니다. 충분히 정원으로 이쁘게 꾸미실 공간이 있으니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포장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빗물이나 이런 것들 그냥 바로바로 빠져나가도록 해놨고 주차를 하시기에도 더 좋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 쪽 올라가 보면 여기는 지금 계단을 다 화강암으로 대리석으로 쭉 해 놓으셨고요. 데크가 아니기 때문에 나무 데크가 아니라서 훨씬 관리하시긴 수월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올랐으면 막힘없는 전망이 최고입니다. 오늘 우리 매물은. 자, 그리고 왼쪽 공간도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렉산으로 해서 비나 눈 바로 떨어지지 않도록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벽돌을 한번 보실까요? 직접 거주를 위해서 지으셨던 주택이니만큼 그때 당시 이제 아낌없는 투자를 하신 걸로 보입니다. 이 벽돌들도요, 지금은 이런 거 뭐 가격이 상당하죠. 그리고 지금은 이런 것도 잘 안 나오죠. 예. 근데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고급 벽돌을 사용을 해 놓으셨습니다. 자, 요렇게 일단 외관 쪽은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이제는 그럼 들어가서 내부 꼼꼼하게 한번 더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지금부터 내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도요, 여러분들 아주 깔끔합니다. 직접 거주 목적으로 지으셨기 때문에 특히 철근 콘크리트 구조니까 매수하셔서 리모델링 하실 곳들은 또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런데 특별히 많이 손댈 곳도 없습니다. 자, 오른쪽 보시죠. 일반 벽지가 아니고요. 여기 돌로 된 돌벽지입니다. 돌벽지가 쭉 있고요. 자, 그리고 왼쪽에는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바닥도 타일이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돌벽지 이건 그죠? 자, 그리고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 통과를 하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들어왔어요. 어우, 상당히 넓습니다. 자, 위치를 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고 계신 곳이 여러분 거실입니다. 그리고 TV가 있는 뒤편이 안방이고요. 안방 옆으로 해서 욕실 하나 있습니다. 욕실 하나. 그 다음 뒤쪽에 뒤편 다용도실로 연결이 되는 문이 하나 따로 있고요. 자, 그리고 주방 쪽인데요. 주방 쪽 주방이 옆으로 해서 쭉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쪽에 또 다용도실 수납 공간이 하나 따로 있습니다. 여기가 작은 방이고요. 자, 정리합니다. 방은 두 개고요. 그리고 다용도실, 욕실 각각 하나씩, 그 다음 긴 창고 같은 공간 하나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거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면적이 주방 거실 쪽이 상당히 넓게 빠져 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우, 진짜 면적이요, 아주 넓어요. 자, 보겠습니다. 쭉 한 바퀴 돌아볼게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그 직접 거주하시면서 두 분이서만 거주를 하시려고 하다 보니까 주방 거실을 정말 넓게 빼놓으셨습니다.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제격이지 않을까 싶네요. 이 정도 면적이면 사실 이제 방이 하나 더 들어와도 될 만한데, 그래서도 주방 거실이 그만큼 넓다 그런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먼저 거실 쪽 보겠습니다. 앞쪽에 지금 앞쪽 그 산과 멀리 하늘이 보이도록 앞쪽 탁 트인 전망이 좋습니다. 창호는요, 일단 보겠습니다. 창호는 지인입니다. 지인의 이중창에 두 겹으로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단열 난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워낙 이 철근 콘크리트 구조니까 벽 두께는 뭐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고요. 자, 이렇게 보면 거의 한 40cm 정도, 40cm 정도 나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천정 보실까요? 천정은 그냥 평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등은 LED 등으로 쭉 되어 있고요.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TV 월도 TV가 정말 대형 TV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도 공간이 남죠? 예, 그리고 이쪽도 돌벽지가 되어 있습니다. 돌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뭐 이게 조금 뭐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소파 월이 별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를 돌침대 겸 소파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참고하시고요. 이쪽에는 지금 건강을 위한 좌욕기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밑에 바닥은 데코타일입니다. 여러분, 데코타일로 바닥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 쪽 보겠습니다. 주방 식탁 자리는 이쪽으로 해놨습니다. 뭐 자리가 워낙 넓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식탁 자리를 잡으셔도 충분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벽난로가 하나 있는데요. 지금 여기 우리는 이제 기름 보일러 난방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여기, 그죠? 벽난로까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당연히 난방이나 이런 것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인덕션으로 취사를 하고요. 워낙 이제 옆으로 쭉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동선은 조금 옆으로 이동을 하셔야 될 정도였네요. 예, 워낙 넓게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상하부 원톤으로 해서 깔끔합니다. 뭐 들어오셔서 오실 때 리모델링을 하셔도 좋겠고, 아니면 뭐 필름 시트지만 작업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냉장고 자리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면적이 진짜 넓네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가서 안방부터 좀 보죠. 안방부터 이쪽으로 갈까요? 네. 자, 안방 갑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쪽에 침대가 또 돌침대가 큰 게 들어와 있어도 공간은 괜찮습니다. 책상도 들어올 정도니까요. 자, 요렇게. 네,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창호는 역시 지인 창호고요. 앞쪽 전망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쪽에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욕실. 자, 욕실을 오시면, 자, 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안쪽에는 건조기하고 세탁기 들어와 있고요. 면적이 워낙 넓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뭐 여러분들 쓰시기에는 목욕탕처럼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여기는 온수, 예, 전기 온수기가 또 별도로 설치를 해놓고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 여기가 이쪽이 다용도실인데요. 여기 이제 여러분들 이제 보수를 좀 하셔야 돼요. 여기 지금 매도인 어머니께서 지금 몸이 조금 불편하셔서 지금 여기는 공간은 충분합니다. 공간만 보시고요. 뭐 페인트 칠이나 이런 것들만 한번 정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보일러, 기름 보일러 여기 있고요. 요건 그냥 위치만, 공간만 확인해 주십시오. 네. 자, 그 다음 또 갑니다. 이쪽으로 갈까요? 자, 이쪽에 있는 다용도실 바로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다용도실이 있는데 이쪽 선반하고 다 있습니다. 냉장고 여기 또 있어요. 김치 냉장고고. 이렇게 해서 수납하실 공간들, 뭐 조금 전 보셨던 그 창고 공간하고요, 여기하고 충분합니다. 약간의 이제 리모델링이라고 해서 보수를 조금 해야 될 곳이 이제 방금 여기 보셨던 이곳하고, 그 다음 욕실 쪽, 그 다음 창고 쪽, 그죠? 그 정도만 뭐 하셔도 되겠고, 만일에 하신다 그러면 주방도 뭐 한번 작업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고요. 자, 그 다음 쪽 마지막 방입니다. 자, 여기 작은 방인데요. 자, 여기 취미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예. 자, 여기 방이 좀 좁아 보이죠? 다른 건 아니고요. 제가 보기에 여기 지금 이 장롱을 드러내면 됩니다. 이 장롱이 자리를 잡고 있어서 조금 더 비좁아 보이는 점은 있습니다만, 요거 드러내시면 어떤 걸로 사용하셔도 충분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뭐 벽지나 이런 것들은 좀 다시 하셔야 되겠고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함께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